사, 샤, 서, 셔, 소, 쇼, 수, 슈, 스, 시.
하나, 둘, 셋, 넷.
사, 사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샤, 샤.
하나, 둘, 셋, 넷.
서, 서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셔, 셔.
하나, 둘, 셋, 넷.
소, 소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쇼, 쇼.
하나, 둘, 셋, 넷.
수, 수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슈, 슈.
하나, 둘, 셋.
스, 스.
하나, 둘, 셋.
시, 시.
안녕.